안녕하세요. 오토기어 김종민입니다. 기아 PV5 처음에 저희가 극찬을 했었죠. 아, 정말 놀랐습니다. 다이나믹 하이브리드 easy swap, 페로브스카이트, 거기에다가 실내 거주 공간을 최대한 극대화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상당히 그때 인상적으로 봤었던 게 교통약자, 장애인을 위한 아주 flexible하게 내부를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MPV의 진수죠. 그래서 상용차 시장에서 이 정도면 흐름을 바꿀 수 있겠다. 아주 극찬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렇게 나옵니다, 초기 모델 해가지고 발표를 했는데, 그걸 보고 또 아니 초창기에 그 혁신적인 모습은 다 어디로 갔냐. 다이나믹 하이브리드 easy swap은 2030년까지 관련된 시설 인프라 준비해서 해야 되니까 빨리 못한다는 거 기아도 얘기했고 상식적으로 이해를 하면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스티어링 휠이 위로 올라가서 대시보드를 테이블처럼 사용할 수가 있게 만들겠다. 그리고 시트는 최대한 앞으로 확 밀거나 뒤로 확 밀거나 아니면 탈착식으로 하거나 뭐 이런 걸 기대를 했는데 이런 것들 적용이 거의 안 된 거예요. 더군다나 ST1 같은 경우에는 800V 시스템에 빠른 충전이 지원이 된단 말이에요. 상용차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20분 만에 80%까지. 근데 400V 시스템이에요. 400V 시스템이라 그래도 80%까지 30분이라고 하니까 그렇게 느린 편은 아닌데, 그래도 5분 10분 차이가 상용차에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거점 충전기에서 빨리빨리 충전하고 또 이동을 해야 되는데, 특히 상용차는 주행거리가 많지 않습니까? 매일 충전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5분 10분이 나중에 누적이 되면 큰 차이를 벌인단 말이죠. 이런 powertrain에 대한 아쉬움, 출력도 120kW에 250Nm의 최대 토크라고 하니까 아니 왜 이렇게 해놨을까. 그래서 저희가 야, 이거 시장 바꾸려면 경쟁자들이 따라올 수 있을 만큼 뭔가 혁신적이고 확실하게 차별화된, 그러면서 가성비에서 더 이상 대체제가 없다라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이건 너무 실망이다. 가격을 2,000 중반이나 3,000 중반 그 사이에 묶어놓고 가격으로 승부를 한다 그러면 이해할 수 있다. 그런데 그런 게 아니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카고 모델이 3,000 넘어가고 passenger 모델이 4,000이 넘어간다 그러면 글쎄 새로운 디자인과 그리고 캐빈이 얹어지면서 다양한 형태로 변형이 가능한 flexible한 이런 설계만으로 이게 과연 시장에서 얼마나 반향을 일으킬 수 있을까 좀 걱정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 제가 생각했던 거와 아마 기아 상품 기획 간의 생각이 아마 흐름이 맞았는 모양이에요. 기아에서도 그래, 네가 얘기한 그 부분이 맞아. 우리가 가격을 최대한 낮출 거야. 그래서 카고 모델 같은 경우에는 2천 중후반부터 구입할 수 있고, passenger 모델은 3천 중후반 보조금 적용하면 이렇게 구입할 수 있도록 할 것이다. 가격을 봤더니 4,700에서 5천만 원까지 passenger 모델 보조금 적용하면 정말 3천만 원대에 3천 중후반, 한 3,700 정도에서 아마 구입이 가능할 것 같고, 카고 모델 같은 경우에는 2천 중후반, 지역에 따라서는 2천 초반에도 가능한 가격이 나왔어요. 아니면 풀옵션으로 적용을 해야지 왜 그렇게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그래? 이게 자동차가 구조적으로 powertrain을 비롯해서 안전 설계, 그리고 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설계, 이런 걸 기반으로 해서 가장 저렴한 모델에서부터 그 구조가 가니까 이게 원래 기준이 돼야 되는 거고, 편의사항은 거기에서 이제 필요한 만큼 얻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뭐 이것저것 다 얹어가지고 최종적으로 얼마가 됐습니다는 고객이 선택하는 그런 부분이니까 자동차는 트림 가격으로 설명을 하는 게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성을 한다 그러면 초기에 좀 아쉬운 부분이 좀 많아요. Easy Swap이나 다이나믹 하이브리드는 안 될 건 알았는데, 저는 최소한 스티어링 휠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전등도 되면서 대시보드를 책상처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넓은 활용 공간을 좀 제공했으면 어떻겠는가. 그 다음에 시트도 지금 보시면은 가동 범위가 일반 승용차나 SUV보다는 넓은데, 그리고 reclining도 되고 다이브도 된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눕히는 자세도 되고, 그 다음에 시트를 이렇게 접어서 세워놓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기본적으로 이런 형태로 내부 공간의 확보를 최대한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거고요. 그리고 eGMP.S, S는 서비스입니다. 그러니까 상용차를 위한 새로운, 요걸 이제 ES 플랫폼 이렇게 부르는데, 이 ES 플랫폼의 현재 구조는 다이나믹 하이브리드처럼 이렇게 골격으로 조립식 형태로 해서 확장하고 줄이고 이런 형태는 아직 아니에요. 하지만 아래쪽에 powertrain을 포함하고 있는 플랫폼 위에 캐빈이 자유로운 형태로 변경이 돼서 이걸 카고 형태로 또 passenger 형태로 특수 목적, 장애인용이라든지 뭐 캠핑카라든지 그 외에 이동식 사무실로 꾸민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변경하기가 굉장히 쉽다는 겁니다. 지금은 자동차가 기본적으로 뭐 카고나 passenger 두 가지 형태로 나오면 요걸 가져다가 내부를 사용자에 맞게 바꾸고 구조 변경을 했었어야 됩니다. 그리고 구조 변경을 하면서 아무래도 애프터마켓에서 그 시설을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완성도도 떨어지고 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불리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비용도 많이 들 수밖에 없어요. 규모의 경제가 도달되지 않는 외부 애프터 업체, 중소기업에서 만들어 놓는 그런 부자재를 거기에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제조사 차원에서 더 나아가서 이제 easy swap이 가능하게 되면 한 대의 차로 뭐 네다섯 대의 다양한 상용차 내지는 레저용 또 승용 밴 형태로 막 바꿔가면서 심지어 캠핑카까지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시대가 이제 2030년 정도가 되면 도래하지만, 그 이전까지는 그래도 특수 목적차 몇 종, 그리고 passenger, 카고 이런 정도는 제조사에서 원래 설계된 대로 완성도 높게 그리고 아주 가성비가 좋게 안전성 다 확보를 해서 공급을 하겠다. 이런 차원에서 보면 PV5의 지금 가격 조건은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 조건으로 현재 120kW 250Nm 최대 토크가 환산해 보면 한 163마력 되나요? 그리고 최대 토크는 뭐 대략적으로 한 2000cc 정도 되는 그런 자동차 엔진에서 나오는 최대 토크 그 정도가 나오니까 상용차로서 불편이 없는 정도이긴 합니다. 하지만 뭐 그렇게 썩 좋은 성능은 아니라서 사실은 이제 컨셉트 부분에서 별로 주목할 만한 게 없다. 그리고 성능도 참 별로다. 그리고 800V 시스템도 아닌 400V의 충전 속도도 그렇게 인상적이지 않다. 주행거리도 71.2kWh로 한 360km 간다고 하니까 아, 이것도 좀 썩 마음에 들지는 않는다. 51.5 스탠다드 모델 같은 경우는 280 간다고 하는데 아, 이것도 좀. 그런데 2000 중후반부터 서울 기준으로 해서 2000 중후반부터 구입할 수 있는 상용차라고 하면 그럼 얘기가 달라집니다. 저는 한 3500 정도부터 시작을 하고 패신저는 4000 한 400, 500 정도부터 시작을 하지 않을까. 만약에 이런 가격 조건이라 그러면 아, 정말 애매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거기에서 초기 구입가를 한 700, 800 정도 낮출 수 있다고 하면 그러면 아, 이거는 그래, 초기 좀 아쉬운 부분을 감안하더라도 정말 상용 환경에 맞춰진 실용적인 MPV로서는 시장 흐름을 바꿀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아가 고민을 많이 했을 거예요. ST1을 바뀌었죠. ST1은 내연차를 기반으로 해서 거기에 800V 시스템을 적용하고 그리고 하부에 배터리가 들어가고 전기차로 변경되는 그런 플랫폼 구조를 좀 바꾼, 완벽하게 전기차 플랫폼의 전기차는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800V 시스템의 빠른 충전의 성능이라든지 그 외 부분들이 또 배터리 4세대 배터리에 2603 셀 들어가 있는 이런 모든 것들을 감안해 보면 over spec이었어요, 굉장히. 그러니까 이제 ST1이 가격이 좀 비싸요. 4천 초중반. 그러면 용도는 다르지만 포토 일렉트릭이나 봉고 EV를 이용하셨던 분에게는 금전적으로 너무 부담이 되는 가격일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거는 이제 top 모델, top 카고니까 오픈 카고를 이용하셨던 분의 환경에도 이제 완벽하게 맞는 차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기변을 상당히 망설이는 분들이 많이 계셨어요. 근데 이제 ST1이 만약에 3천 중반부터 지금보다 한 700, 800 정도 가격을 좀 낮춰서 그 가격부터 시작을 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만들어내기 위해서 뭐 400V 시스템의 뭐 출력을 한 120kW 정도로 PV5 수준으로 조금 맞추고 뭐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해서 한 700, 800만 원을 낮췄다 그러면 또 시장이 어떻게 될지 그것도 사실 모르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기아가 아마 가격적인 허들이 너무 높아서 그래서 혁신적이면서 뛰어난, 그리고 상용차로서는 PE 시스템의 완성도가 제일 높아요, ST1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에서 많이 판매가 안 되는 현상을 보고, 아, 역시 상용차는 가격이 중요하고 이 허들을 낮추는 게 가장 큰 목표다라고 방향을 설정한 걸로 보입니다. 물론 ST1은 유럽 시장을 비롯해서 GM에서도 이제 배지 엔지니어링을 통해서 미국 시장에도 공급이 될 거고, 현지 생산을 통해서, 그리고 해외 시장에서는 상당히 잘 팔릴 거로 예상이 됩니다만, 우리나라 시장은 아무래도 상용차에 많은 돈을 들이는 그런 소비자들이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업주분들이 이걸 하나의 도구로 보니까 연장 사는데 뭐 명품 연장 뭐 이런 고급 연장 이렇게 사시는 분도 계신데 그렇지 않은 분들이 더 많거든요. 그러니까 PV5 같은 경우에는 철저하게 가격으로 일단 초기 모델은 승부를 하고, 그리고 나서 다이나믹 하이브리드, easy swap, 그리고 또 스티어링 휠이 위로 올라가는 그런 구조, 좀 더 가벼운 형태의 아주 flexible하고 활용도가 높아지고 심지어 철탁식으로 활용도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시트 구조는 차후에 적용을 하고, 페로브스카이트 같은 경우에도 이제 2030년쯤 해서 적용을 해서 V2L 이용할 때 고전압 배터리를 거의 사용하지 않아도 될 만큼의 효율을 높이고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 놓으면 그때 한 3천 중후반에서 4천 중후반까지 출발하는 방식으로 해서 가격을 높이되 지금은 한 1,000만 원 정도 깎는 게 맞다. 아마 이렇게 하지 않았나 싶어요. 그리고 이제 PV5가 상당히 구입 가치가 높은 이유는 ADAS를 비롯한 능동적인 안전 사양들이 다 들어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상용차는 무조건 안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승용차도 안전해야 되지만 상용차가 더 안전해야 되는 이유는 상용차는 기본적으로 주행거리가 많습니다. 운행시간이 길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운행시간에 따른 피로도, 또 사고에 노출되는 위험성, 이런 것들이 비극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고는 유기적인 거잖아요. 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한 차만 피해를 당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상호작용이다 보니까 다른 차에 입히는 피해 이런 것들도 고려가 잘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의 운전자의 흐름에 이 사고가 발생했을 때도 얼마나 보호를 잘 하느냐, 그리고 또 패시브한 안전성, 사고가 났을 때 운전자를 보호하는 이런 기능도 중요하지만 능동적으로 사고를 미연에 예방할 수 있는 그 ADAS를 기반으로 한 안전사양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것들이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서 실질적으로 2천 중후반, 3천 중후반으로 구입할 수 있는 자동차 중에서 상용차 중에서는 거의 뭐 압도적인 그런 안전 사양들을 다 갖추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AOSP에서, AOSP라는 것은 Android Open Source Project라 그래서 기본적으로 오픈소스를 가져다가 제조사가 이제 맞게 소프트웨어 인포테인먼트 이거를 이제 만들어서 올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제조사의 역량에 따라서 완성도가 많이 달라지고 제조사에서 소프트웨어 전담 부서가 그렇게 규모가 크지 않습니다. 특히 UI UX 팀은 몇 명 안 돼요. 소수의 인원으로 하다 보니까 이걸 새롭게 기능을 구현하거나 지원하거나 또 개선이 나오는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 그리고 최소 수백 명에서 수천 명이 넘는 그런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의 결과물하고 비교를 해보면 완성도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AAOS로 가는 게 맞기는 해요. 근데 AAOS, Android Automotive OS, 그러니까 구글에서 오픈소스를 기반으로 해서 모바일용으로 만든 OS가 안드로이드란 말이에요. 구글이 인증하고 업데이트도 해주고 기술 지원도 해주고 비용을 내고 사야 되는, 오픈소스는 돈 내고 사는 게 아니라 오픈소스는 누구나 쓸 수 있고 그걸 가지고 인포테인먼트든 이런 걸 만들어서 고객들에게 제공하기 위한 비용이 들어가는, 딱 그 정도만 이제 제조사가 하면 되는데 AAOS는 카피별로 비용을 내고 써야 되는 거예요. 대신 업데이트를 비롯하거나 호환성, 기술 지원, 수정, 버전업 이런 것들은 구글에서 다 지원을 해줍니다. 그런데 이제 이걸 왜 그동안 잘 안 쓰려고 했냐면 자동차 설계 정보 일부가 구글로 넘어가야 되니까 기밀이 노출될 수 있다. 이걸 많이 꺼린 거예요. 그리고 구글도 자율주행을 비롯해서 자동차, 전기차 산업에 좀 눈독을 들였기 때문에 뭐 시트에 압력 센서를 좀 달아달라. 왜냐하면 이제 운전자 체중을 통해서 남성인지 여성인지 아이인지 이걸 좀 알아내고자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었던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인 프로토콜 정보도 자꾸 요구하는 게 제조사 입장에서는 아, 이거 왜 이런 걸 요구하지? 하면서 불안하잖아요. 우리가 그동안 엄청난 돈을 들여가지고 개발한 걸 구글이 안드로이드 Automotive 요거 제공한다는 의미로 요걸 다 빼먹으려고 그러나? 그런 의심 때문에 안드로이드 Automotive를 사용하다가 다시 AOSP로 돌아왔다가 막 오락가락 하는 거예요. 그런데 AOSP를 사용하다 보면 한계가 너무나 명확합니다. 또 상용차 같은 경우에는 API 제공이 굉장히 효율적이고 또 오류가 없어야 되고 업데이트 새로운 버전들을 통해서 물리 흐름에 맞춰서 통계 자료들이, 이게 곧 돈인데, 그러려면 상당히 안정적이면서 검증된 플랫폼을 사용을 해야 된다. 그러려면 AAOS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PV5에는 AAOS가 들어가고 UI UX도 거기에 맞춰서 새롭게 제공이 됩니다. 플레오스는 아쉽게도 전체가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뭐 스킨 정도가 플레오스의 형태에 맞게 비슷한 형태로 해서 제공이 될 걸로 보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인공지능 같은 경우에도 챗GPT 기반의 대화형 인공지능 초기 형태가 이제 들어갈 걸로 보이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제공이 되고요. passenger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5인승 그리고 짐카를 크게 확대한 형태이고요. 박스 형태다 보니까 SUV와 같은 그런 짐카 활용성하고는 또 이게 차원이 다르죠. 2열을 접으면 뭐 카고에 거의 준하는, 그 다음에 차박을 가능하게 해주는 키트를 비롯해서 다양한 레저 키트를 또 협력사와 함께 판매를 할 모양입니다. 카고 모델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인기가 높을 거라고 봅니다. 일단 가격 때문에 부담을 갖지 않으시면서 신차를 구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포토 일렉트릭이나 봉고 EV와 이게 같은 형태는 절대 아니죠. 오픈 카고의 장점이 있잖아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이 포토나 봉고는 이 수직 하중에 대한 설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물론 충돌 시 위험은 이루 말할 수도 없습니다만, 그러니까 캡포워드 방식의 이런 상용차들이 이런 안전 문제 때문에 없어져야 되는 건 맞는데, 수직 하중을 버티는 그런 설계가 뛰어나서 이런 걸 버리고 이제 PV5로 다 넘어가는 그런 일들은 생기지 않을 텐데, 그런데 설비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소규모 짐을 운송을 하시면서 그러면서 포토나 봉고 EV를 이용하시는 그런 사용자분이라면 PV5 카고만으로도 또 충분하거든요. 그리고 PV5 카고의 가격이 포토 일렉트릭이나 봉고 EV 딱 그 정도 수준밖에 안 돼요. 그거보다 살짝 비싼 정도니까 넘어가는데도 저항이 거의 없다. 종합해보면 포토나 봉고의 그 구조 불편하거든요, 사실. 이게 오로지 화물 수송 효율만 높인 모델이라 그 안에서 이렇게 휴식을 취하기도 시트 구조가 너무 불편하고, 그리고 또 다양하게 운전자 친화적인 그런 장치들도 많이 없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충돌했을 때, 사고가 났을 때 아, 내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 이런 불안감이 정말 큽니다. 도어도 보면 이게 나를 과연 보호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구조거든요. 그런데 PV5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장 진보된 형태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에 그리고 또 상용차에 맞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전장이 4.7m가 약간 안 됩니다만, 그리고 휠베이스가 3m 약간 안 되는 정도지만 이게 거의 박스 형태로 되어 있어서 공간의 허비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스타리아만큼은 아니지만 그에 준하는 실내 공간을 4.7m에서 누릴 수가 있다라는 점. 그래서 카고 모델은 물론이고 passenger 모델 같은 경우에도 카니발이나 그리고 또 뭐 팰리세이드, 소렌토 이런 SUV와는 또 차원이 다른 그런 공간 활용도를 보여줄 걸로 기대가 되고 있고, 또 초창기 모델에 비해서 좀 많이 실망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여전히 flexible하게 시트가 다이브까지 되는, 다이브는 이렇게 거꾸로 세워놓을 수도 있다는 얘기잖아요. 이런 시트 설계로 인해서 실내 공간을 확장하거나 또 편안하게 시트를 배치를 하거나 이런 것들도 가능하다. 카고 모델은 뭐 거의 이거는 경쟁 모델이 없을 정도로 가격이 좋습니다. 아이디버즈가 passenger 모델은 거의 망했는데 카고 모델이 그렇게 잘 나간답니다. 그런데 유럽에서 한 6천만 원 정도에 판매가 된다 그래요. 물론 PV5도 유럽에 넘어가면 가격이 더 비싸지긴 하겠으나 우리나라 기준으로 보면 진짜 전 세계에서 이런 가격대를 가지고 있으면서 최신의 전기차 플랫폼을 통해서 편리하게 상용차에 맞게 다양한 편의성을 제공을 하고 API를 비롯한 소프트웨어 부분에 있어서도 가장 진보된 형태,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상용차가 그 가격대에는 전무하다. 그래서 아마 설비와 같은 그런 간단한 크지 않은 그런 화물을 싣고 다니셔야 되는 분들, 또 근거리에 뭐 배달을 하시지만 큰 짐을 이렇게 많이 싣지 않아도 되시는 분들, 또 사업용으로 이용하시는 분들, 뭐 카고 모델에 관심을 많이 가지실 것 같아요. 그래서 기아가 왜 초창기에 차포 다 떼고 시장을 발칵 뒤집어 놓는 혁신으로 승부하기보다는 초기 모델은 가격, 오로지 경제성에 초점을 맞췄는가, 구성을 보니까 대충 이해가 되고요. 이래야 또 혁신을 얹어서 가격을 높였을 때 소비자들을 설득할 수가 있겠죠. 초기 모델은 이런 것들이 적용 안 돼서 야 그럼 우리는 어떡하냐, 대신 그땐 가격이 저렴했지 않습니까? 2000 중후반 정도밖에 우리가 안 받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이제 적용이 되니까 여기에서 이제 막 700, 800, 1000만 원은 이제 더 얹어서 구입을 해주셔야 되겠죠. 이 혁신적인 기능을 위해서 저희가 돈을 많이 썼으니까. 그러면 후에 확장된 형태, 뭐 다이나믹 하이브리드든 easy swap이든 또 스티어링 휠이 위로 올라가든 이러한 형태를 통해서 좀 더 활용도 높은 PV5를 구입하시는 분들도 그래, 가격이 좀 비싸졌지만 이런 가격대에 걸맞는 기능이 있으니까 뭐 사야지 뭐 이렇게 납득할 수 있고, 먼저 사신 분도 야 진짜 PV5 좋아졌네 억울하다가 아니라 아 우리 싸게 샀으니까 그동안 잘 썼으니까 뭐 이런 개념으로 좀 서운한 마음을 달랠 수도 있고 좋은 절충안을 기아에서 내놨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출력이 약간 더 높았으면 좋지 않았을까. 전기차의 최저 출력을 한 150kW로 해서 203마력을 기본 허들로 해서 딱 했으면 어땠을까. 이게 좀 아쉽네요. 아무래도 상용차 짐도 실어야 되고 또 passenger 모델 같은 경우에는 5명 타고 또 짐까지 실어야 되는데 이게 좀 강력한 토크나 출력이 어느 정도 돼야 좀 경쾌한 주행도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능동적인 안전도 출력이 높은 차들이 좀 더 확보하기가 좋은데 이런 부분들은 조금 아쉽네요.
그 다음에 이제 충전 속도가 30분. 예, 이게 passenger 모델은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 카고 쓰시는 분들에게는 약간 아쉬운 정도, 뭐 그렇게 평가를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엇보다 뭐 가격이 이런 부분들을 납득할 수 있다 하면 그러면 이제 큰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 일단 PV5의 처음 첫 모델의 기획은 제가 볼 때 성공적으로 잘 됐다. 지금으로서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